자, A가 2의 50승, B가 3의 40승, C가 6의 20승. 그랬을 때 A, B, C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했다. 우리가 밑을 통일할 수도 있지만 여기 지수를 통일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지수가 다 10의 배수기 때문에 지수를 통일하는 게 훨씬 더 간단하겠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선 10으로 바꾸려면 2의 5제곱에 10제곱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, 32의 10승, B는 3의 4제곱에 10제곱, 그러면 3의 4제곱은 81의 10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C는 6의 제곱에 10제곱이 되고, 그러면 36의 10제곱이 됩니다. 그랬을 때 지수를 똑같이 맞췄기 때문에 이제 밑 비교하면 가장 큰 수가 커진다. 가장 작은 수가 A, 그 다음 36B, 그 다음 C가 제일 C, 그 다음 B가 제일 크게 됩니다. 그래서 답은 A, C, B.